행복하게 사는 것, 현재의 생활에 만족하며 사는 것, 불평 없이 사는 것, 그 삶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해가는 모든 가정의 웰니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하는 모든 일이 사회의 작은 보탬이 된다고 생각하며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건강한 신체와 정신으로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 저만의 웰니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원광디지털대학교 웰니스 문화관광학과 이십일 학번 강명실입니다. 저는 천혜자연 제주의 매력에 푹 빠져서 제이의 인생을 제주에서 새롭게 살아가고 있는 칠 년차 제주 귀농인입니다. 원광디지털대학교의 개교 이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원디대도 어느덧 청년이 되었네요. 백 세 시대의 우리 원디대도 장수하세요. 유기농 블루베리와 감귤, 벌꿀 농장을 운영하고 제주관광공사가 인증한 웰니스 관광지, 스타팜, 농촌교육농장을 운영하는 육 차 산업농가입니다. 사회적 기업 폴개협동조합을 운영하며 귀농귀촌인의 플랫폼 역할을 수행하는 진로체험 치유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퇴직하고 나서 생활하다 보니 인생 백 세 시대에 평균 연령만큼 살아도 남아있는 인생이 삼십 년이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냥 놀 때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무언가 일을 다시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생 일막은 선생님으로 은퇴라는 것을 경험했다면 인생 이막은 정년 없는 삶을 선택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정년 없이 내가 살아있는 시간까지 할 수 있는 일은 농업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교직에 있으면서 아이들과 함께한 경험은 있지만 특별한 기술도 없고 농사에는 특히나 더 아는 것이 없어서 처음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평생 아이들을 가르치던 일과 새로 시작한 농업을 접목하니 농촌 체험관광이라는 새로운 활동 영역을 생각할 수 있게 되었고, 이 일은 정년 없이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힘이 다 하는 만큼 할 수 있는 일이라 생각되어 서투르지만 즐겁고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농업 트렌드를 보면 치유농업과 사회적 농장이 큰 틀을 이루어 가고 있는데, 이는 결국 웰빙과 행복함을 추구하는 웰니스입니다. 지금 제가 제주에서 하고 있는 일이 웰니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를 좀 더 제대로 알고 공부할 수 있는 웰니스 문화관광학과는 제게 꼭 필요한 공부라 생각되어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귀농귀촌을 하고자 하는 은퇴자 또는 청년들에게 실제적인 도움이 되는 강의가 많아서 실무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협동조합을 운영하며 농촌체험학습장과 제주 웰니스 관광지를 운영하고 있는 제게 웰니스 문화관광학과의 모든 과목은 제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현재 하고 있는 일의 깊이를 알게 해주었고 막연하게 생각했던 부분들을 체계적으로 잘 짚어주어 많은 도움이 되는 강좌였습니다. 현재 운영하고 있는 폴개협동조합을 좀 더 발전시켜서 웰니스를 실천한 농장으로 가꾸어 나가고 싶습니다. 나에게 원디대란 보물 창고입니다. 왜냐하면 제주의 귀농에서 인생 이막을 살아가고 있는 제게 원디대의 모든 강의는 꼭 필요한 것들만 가득 차 있는 보물창고와도 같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원디대에서 원하는 강의를 모두 수강해 양손 가득 보물을 캐고 나오는 것이 또 다른 목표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원광디지털대학교는 보물창고입니다.